네, 엊그저께 카나다에서 또 미국의 여러 도시를 다니면서 뵀던 분들 뜻밖의 이렇게 서울의 중심가에서 평생 한 번, 두 번 롯데호텔 뭐 식사에 할 수 있겠지만 주무실 수 있겠습니까? 응답이 없을 줄 알았습니다. 아, 이 보통 특권이 아니죠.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이, 이런 데 와서 식사 함께 하는 거 큰 맘 아니고 올 수 없습니다. 아, 또 하룻밤을 여기서 묵는다. 제가 아까 잠시 방에서 쉬는 동안에 그 일을 하는 아줌마들한테 물어봤습니다. 선생님, 혹시 여기 하룻밤 숙박료가 얼마입니까? 잘 모른대요. 왜 그렇습니까? 그랬더니 요새 코로나가 풀려서 지금은 옛날 가격으로 정상 가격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코로나 때 하룻밤 얼마입니까? 대략 사십만 원입니다. 지금은 정상가면 얼마겠어요? 야, 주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가, 제가 그 말씀 때문에 드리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서 아, 참 바람만 쪽에 조금 세게 불어도 날아갈 지푸라기 같은 건불 같은 우리들인데, 저는 생애에 그렇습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은퇴할 즈음에 참 전 목사님 만나서 저에게 살아갈 이유가 뭔가 목표를 잡게 하시고, 그동안 잊혀졌던 나라사랑, 조국사랑, 뭐 예수 한국, 자유통일, 사실 그 전에는 별 생각이 없었어요. 먹고 사는 일 힘들고 강의하기 바쁘고 뭐 사실 그랬는데, 어느 날 제가 마치 달걀이 깨어져서 병아리가 나오듯이 제 마음속에 새로운 나의 존재감이 드러날 그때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했어요. 참 그래서 그전에는 멀리서만 바라봤던, 소문에 의해서만 바라봤던 전 목사님이었는데, 경복궁에서, 광화문에서, 교회에서, 또 유튜브를 통해서 또 이런저런 말씀들을 제가 들으면서 제 마음이 점차 열리게 됐고, 지금은 제 마음속에 밖에서 어? 어떤 분들은 그래요. 아니 어느 날 보니까 서 교수가 광화문에 있대. 예? 아니 그런데 옆에 보니까 뭐 전광훈 목사님 옆에 있어. 뭐 텔레비전 뉴스도 나와. 아, 그래서 그런 얘기 들으면서 뒤통수를 까든지 앞통수를 까든지 <laughs> 나는 그런 거 상관없고, 제가 이 나이에 제가 스스로 판단하고 옳고 그른가를 알아서 행동할 때 제가 누구 말 듣고 제가 넘어갈 사람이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함께 하신 여러분들에게 정말 제 마음으로 진심으로 고마운 마음을 담고, 또 자, 저 자신도 어쨌든 이 어려운 때에 전 목사님을 통해서 정말 애국정신이 뭔가, 나라 사랑하는 것이 뭔가, 특별히 기독교인으로서 어떻게 우리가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살아가야 될 것인가. 그동안에는 나라가 어렵습니다, 기도합시다, 막연하게 기도만 하고 실제로 행동으로 보여준 적이 없잖아요. 그런데 어떤 그런 면에서 삶의 동기를 부여한 바로 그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전광훈 목사님이고, 지금까지 한 삼 년여 기간 동안에 저는 너무너무 행복한, 좀 속된 표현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신혼생활은 없다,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행복한데, 어쨌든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간단하게 한 세 가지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전 목사님과 저와의 만남은 세상적으로 말하면 운명이었습니다. 사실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걸어왔던 길이 전혀 달랐어요. 오늘 여기 함께 하신 여러분들, 사랑하는 남편, 아내 어떻게 만났습니까? 제가 말씀 안 해도 벌써 운명이라는 걸 제가 다 알아요. 운명적인 만남 아닙니까? 네? 이거 신앙적으로 좋게 하면은 하나님의 인도, 하나님의 섭리. 인간적으로는 섭리가 뭔지 잘 몰라요. 그러나 운명적이다라고 하면 빼도 박도 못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뜨거운 마음으로, 이건 피할 수 없는, 여러분 제가 만나고 싶어서 찾아서 만난 게 아니잖아요. 어? 이건 어떤 삶의 계기가 있었기 때문에 누가 나를 인도했던 간에 상관없이 하여튼 운명적으로 전광훈 목사님과 제가 만나서 지금 삼 년 동안 이렇게 지내오는 동안에 제 마음에 늘 감사와 기쁨이 넘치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살아갈 이유가 뭔가, 내가 신앙인으로서 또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그 어떤 확실한 목적의식을 갖는 그런 계기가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드리고 싶은 말씀은, 고민하다가 전 목사님 어느 날 저에게 전 목사님 여기 떴습니다. 말씀표를 주셨습니다. 말씀표를 받고 이게 그 순간 떠들어 보니까 내용이 별거 없어요. 뭐 그림 몇 개, 대충대충 큰 걸개 그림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그 정도. 그런데 이것을 집에 가서 열어보고 도대체 이게 뭘까 하고 열어보는 순간에 제 머리에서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평생 동안 제가 모태 출신이에요. 이름이 요한이 아닙니까? 여러분들 뭐 들은둥 만둥 시큰둥 해도 상관없어요. 주일학교에서부터 지금까지 쭉 교회 생활하고 눈치 보면서도 하고 안 가면 두드려 맞기도 하고 그러다가 신학교 가서 지금까지 왔으니까 저 나름대로는 그래도 저설 따라 삼천일은 몰라도 성경 이야기하면은 그래도 들을 만큼 들었지 않아요. 한번 따라서 합시다. 할렐루야. 저만 그러겠어요? 여기 계신 분들 다 그러리라고 믿습니다. 그런 제가 그래도 총신대에서 신학대학원에서 유학도 갔다 와서 교수하고 그랬는데 저도 할 만큼 설교했어요. 예? 저도 제자훈련 다 받고 다 해보고 별거 다 해본 사람이 어떻게 하면은 내, 내 스스로 영적 성장을 이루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양성했던 것처럼 나도 제자들을 양성할까? 한때 칠십 년대 팔십 년대 한국 교회를 휩쓸었던 제자훈련의 그 열풍을 제가 그때 체험했기 때문에 저도 그런 일을 좀 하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나름대로는 공부도 하고 설교도 하고 뭐 책도 내보고 다 했지만 전광훈 목사님의 이 말씀표를 떠들어보는 순간에 제가 충격에 빠진 거죠. 봤을 때 이 제목 한 백여 가지는 우리가 때때로 낯익은 제목도 있어요. 뭐 전도서니 아가서니. 그렇지만 이 안에 담겨져 있는 영적 비밀은 마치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전 목사님에게 계시를 열어주었듯이 저한테는 이것이 하나의 계시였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 도대체 이게 뭔가 하고 떠들어봤더니 제목만 몇 개 나온 거예요. 그래서 호기심에 유튜브를 검색하면서 이 설교 말씀을 듣는데 듣는 메시지마다 폭풍을 일으키는 거예요. 저도 여러 번 다니면서 여러 이제 강사님들 통해서도 말씀을 들었지만 그분들이 하시는 공통적인 얘기는 뭐냐? 아, 어떤 분은 그 사모님한테 오천만 원 빚을 졌는데 이거 한번 들어봐라. 사정을 해가지고 야, 쏠깃해가지고 한번 들었다가 그냥 거기서 녹다운 된 거 아닙니까? 칠 대 복음의 칠 대 연합, 응? 뭐 그 다음에 창조로 나타난 그리스도, 어? 또 뭐 오 대 절기, 야, 이런 걸 들으면서 깨져가지고 심취해서 이제 매일 듣는 게 일과가 되다, 되었다시피. 그래서 저도 그렇게 이제 계기가 돼서 이 말씀을 읽고 연구하다가 자, 이걸 하나의 논문으로 써서 어, 전광훈 목사님의 설교에 나타난 이 소위 이 신학의 핵심 포인트가 뭔가 하는 것을 제가 이렇게 전광훈 목사 설교 심층 분석이라는 걸 책을 냈는데, 어떤 면에서 이 논문을 통해서 저에게는 개인적으로 말씀으로 다시 좀 더 깊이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어요. 그동안에는 좀 뭐 대회에서도 피상적으로 그냥 의무적으로 했다고 한다면 이 말씀을 듣는 순간에 아까 말씀했듯이 제가 다시 깨어나는 어떤 그런 계기가 저 목사님의 설교였어요. 그래서 저는 늘 감사하고 이제 그런 가운데 이제 목사님과 함께 여러 우리 함께하는 연사들과 더불어서 이 사역을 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냥 그동안에는 막연히 선데이 크리스찬처럼 교회 가고 출석하고 집회 참석하고 했던 지난 날이었는데 이제는 내 마음속에 어떤 의무감으로, 야, 이런 상태에서 한국교회가 어떻게 나가야 될까? 어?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는 철야하고 금식하고 산기도 가고 했던 그런 추억들이, 예? 저도 가방 내던지고 기도원 가고 하늘산 가고 하면서 철야하기도 했던 그런 기억들이 있는데 지금은 다 동화 속에 나오는 그런 하나의 추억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더더욱 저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매주일 교회 갈 때는 듣지만 그렇지 않을 때에는 집에서 이거 유튜브를 통해서 들으면서 참 제가 은혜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 설교들 가운데 제가 여러 차례 말씀했지만 놀라운 것이 뭐냐? 창세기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오 장 이것을 사도 요한이 어떻게 복음서를 통해서 조명했는가, 이것을 요한복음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오 장, 육 장, 팔 장까지 지금 갔잖아요. 이야, 이건요 진짜 경천동지할 메시지예요. 제가 지금까지 신앙생활 하면서 누구도 책을 많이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주석을 쓰는 게 중요해요. 책으로 하자면은 어떤 분들은 뭐 백 권, 이백 권, 삼백 권 쓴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이것을 말씀의 포인트, 정확한 포인트를 알지 못하고 하면 개다리 춤추는 거예요. 여러분, 그건 제 생각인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여기 오신 분들이 대부분 크리스찬들이고 마음속으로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어떻게 하면 주님의 뜻을 위해서 내가 헌신할까, 그 목적일 텐데 성경을 읽어도 무슨 뜻인지 모르고, 어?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한다 한다면 이 이상 불쌍한 사람이 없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여전히 그렇습니다. 지금도 말씀을 대할 때마다 늘 기도 제목이 시편 백십구 편 십팔 절에 있는 것처럼 주 나의 눈을 열어서 당신의 계시를 보여주옵소서. 이것이 저의 꿈이라고 한다면 아마 함께 하신 여러분 모두에게도 동일한 소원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까?
이거 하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오래전 오십 년, 육십 년 전에 그렇게 갈망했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저 목사님이 은혜를 받고 체험하고 삼각산 가서 쓰러지고 또 금식하고 하는 그 여러 그 과정을 통해서 저 목사님이 그 비밀을 알아냈다. 사실은 우리에게는 참 도전이 되는 충격적인 얘기예요. 그동안 우리는 뭐 했습니까? 그것 때문에 제가 절망하고 탄식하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는 교수도 중요한 게 아니고 목사도 중요한 게 아니고 박사도 다 소용없어요. 하나님의 은혜 받는 일에는 겸손하게 엎드려서 깨어져서 주님이여 나를 죽이든지 살리든지 당신의 그 비밀을 나에게 알려주옵소서. 이거 하나면은 끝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쉽게 이루어지냐는 거예요. 어떻게 여러분 다 이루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전 목사님 메시지에 미치는 거예요. 부흥사들이 한두 사람이에요? 교수들, 박사들, 주석 쓴 사람들이 한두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그걸 통해서 뭘 보여줬어요, 우리한테? 그들이 거리에 나와서 강의실에서 나와가지고 광화문에 나와서 외치는 종자들을 봤어요? 저는 그것을 나름대로 늦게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시대에 정말 참과 거짓이 뭔가를 정말 정확하게 진실된 마음으로 볼 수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저 목사님을 연구하다가 보니까 참 연구할 주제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말씀표만 해도 제목이 백 개인데 아직 책으로 출간되지 않은 제목이 삼백팔십 개예요. 따라서 합시다. 놀랄 일도 아니다. 왜 그런 줄 알아요? 그만큼 우리는 무관심한 거예요. 소원은 있다고 하지만 실제로 여러분들의 마음, 저의 마음은 뭐냐? 얻어 듣는 걸로만 만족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말씀표에 나타난 게 백여 가지인데 아직 출판되지 않은 주제가 삼백팔십 가지. 합치면 몇 가지냐? 약 오백 가지예요. 제가 이 책을 쓰면서 그동안의 부흥사들 레파토리를 다 봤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살아있는 목사 중에 피정준 목사라든지 뭐 여러분들 많이 있어요. 그때도 저 참석해보면서 부흥에서 교회에서도 많이 가져봤으니까 아무리 유명한 분이라도 레파토리 열 개 넘는 사람이 없어요. 그걸 자꾸 이리 치고 저리 치고 바꿔치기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전광훈 목사님이 성령의 나타남 지금 한 이십여 차례까지 했는데 오살리부터 했잖아요. 저는 가서 참석할 때마다 미치는 거예요.
지금 그것뿐만 아니고 교회에서 하는 설교 내용도 요한복음에서 시리즈로 요한복음 일 장, 이 장, 삼 장 하는데, 야, 어떻게 요한복음 일 장의 그 모든 어려운 주제를 로고스 하나로 풀어내냐? 이거 학자들, 교수들 쉽지 않은 문제예요. 요한복음 이 장을 하, 결혼 예식, 응? 그걸 통해서 가나의 혼인잔치를 통해서 풀어내는데 진짜 이건 진국 중에 진국이에요. 그런데 이제 설교 백미는 뭐냐, 뭐 여러 가지 주제가 있지만 오늘은 한 가지만 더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 인사들이 말씀하셨고 이런 정치적인 문제, 뭐 교회적인 문제 다 다뤘는데 전광훈 목사님이 평소에 강조하시는 내용이에요. 설교에 중요한 맥이 있는데 첫 번째 맥이 뭐냐? 이거 해결하면 우리가 고민하는 신앙생활, 성경의 모든 메시지는 제가 이야기로는 구십오 퍼센트는 통과됩니다. 이거 하나 해결하면 그것이 뭐냐? 선악과예요. 우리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은 선악과 이 얘기만 하면 벌써 온 몸이 전율을 느낄 거예요. 전광훈 목사님 설교의 포인트가 어디가 있느냐? 선악과예요. 선악과가 있기 때문에 이 선악과를 어떻게 따먹으려고 하냐? 그거 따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성경에 forbidden fruit이에요. 금단의 열매가 선악과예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요사일에 하나님께서 그만 너희는 생명나무를 따먹어라. 관심 없어. 그거 먹으면 영원히 산다. 약속을 했어. 예수님께서 나는 생명나무다. 나를 믿으면 아버지를 믿고 아버지를 본 것이고 나를 믿으면 영원한 천국이 보장되어 있다. 관심 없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후에 에덴 동산에 생명나무와 선악과를 주셨잖아요. 여러분 모르십니까? 그러나 사람들은 이게 얼마나 잘못됐느냐. 생명나무는 관심이 없고 먹지 말라. 선악과에는 관심이 많은 거예요. 이게 미친 짓이죠. 창세기 여러분 오늘 강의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에덴의 생명나무와 다른 과일들을 다 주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그런데 그 중에 하나만을 딱 금한 게 forbidden fruit, 선악과, 선과 악을 아는 지혜의 나무. 그런데 그것을 범함으로 결국 역사의 비극이 왔는데 그 이후에 인간의 최대 관심은 어디가 있느냐? 어떻게 하면 그 선악과 금단의 열매를 따먹을 수 있을까? 이 짓거리 하는 거예요.
아까 대표님들 몇 분 나오셔가지고 국민의힘이며 민주당이며 이런 저 새끼들 개새끼들 막 했지만 저도 원래 욕 않는 사람인지 아시죠? 인간다운 인간이 없는 거예요. 원로인지 십빙인지 국빙인지 모를 정도로 앉을 자리가 어딘지도 모르고, 이게 배신의 역사고, 그 모든 역사를 보면 결국은 뭐냐? 선악과야. 지가 그거 따먹겠다는 거야. 그 먹으면 사느냐? 죽는 거예요. 그게 사약인지도 모르고 독약인지 모르고 그게 미쳐있는 거예요. 이게 정치인들 아닙니까? 그런데 전 목사님께서 성경 강해를 통해서 하, 요한복음 일 장, 이 장, 삼 장 하시면서 뱀, 뱀의 머리를 쳐라. 그게 뭐예요? 선악과를 정복하는 거예요. 뱀을 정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전 목사님 설교와 관련해서 다른 많은 내용들이 많이 있지만 주제 가운데 가장 쟁점이 되는 오늘 우리 사회의 역사에 저와 여러분의 앞으로 우리가 날아갈, 나, 살아갈 모든 미래의 삶 속에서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선악과를 어떻게 다룰 것인가? 취하면 죽어요. 알아요. 피하지 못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것은 어떤 도전과 유혹이 와도 생명나무냐 선악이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려고 하는 그런 기회가 왔을 때 반드시 선악과로부터 출애굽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느냐? 생명나무로 가야 돼요. 그래야 이 선악과를 넘은 사람들이 가는, 선악과에서 생명나무로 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는 그 사람에게만 유일하게 주어질 수 있는 저 목사님 강조하는 메시지의 핵심 결론이 뭡니까? 새 예루살렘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아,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전광훈 목사님의 신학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백 개면 백 개의 주제가 다 박사학위 논문이지만 그 중에 몇 개의 제목으로 주제를 정리하면 그 중에 탑이 선악과 신학이다. 그래서 제가 지금 전광훈 목사님의 설교에 나타난 선악과 신학을 최초로 한번 지금 써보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것은 저와 여러분의 지금까지의 삶에 그랬지만 앞으로의 삶의 과제도 선악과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라는 문제고, 아까 우리 사회자님께서 뭐 제 논문 말씀을 하셨습니다마는 혹시라도 도움이 될까 해서 제 박사학위 논문이 한국말로 언약사상사로 번역이 됐습니다. 한번 띄워주세요. 언약사상사. 그래서 제가 이걸 총신대학교 신대원 은퇴할 때 언약사상사, 그래서 예, 저, 첫 번째 예, 예. 예, 언약 사상사, 이게 저의 에, 영국에서 받은 박사학위 논문의 한국판입니다. 아, 그래서 혹시라도 어, 보실 분들은 참고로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어쨌든 어, 저는 여러분들 반갑게 만나서 아, 너무 감사하고, 어, 정말 어려울 때 에, 정광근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 교민들, 흩어져 있는 교민들을 만나게 됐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의 이 초심이 변치 않고 끝까지, 저는 오늘이 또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흘러간 과거는 오늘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이미 역사 속에 사라졌기 때문에 오늘이 어거스틴의 이야기로 하면 오늘이 바로 영원 속에 들어가는 첫 출발이기 때문에 새롭게 결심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까지 부르셨으니 우리는 이 값싼 우리의 삶이 정말 그리스도와 함께 값비싼 대가를 치르는 그런 삶으로 승화되어서 우리의 작은 밀알 같은 이런 삶이지만 이것이 만약에 예수한국으로 자유통일로 간다면 아마 제 생각에는 일생일대 이상의 감동은 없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됩니다. 함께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